만약에 1스파를 장착하면 하차공도 2개까지 설치할 수 있는지 한번 보면은, 와, 야, 2개까지 설치가 되네. <laughs> 야, 영역 장악 미쳤다 진짜로.
領 域展開。
이거 그럼 1스파에 신화기어까지 들어버리면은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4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등장하는 신규 모드들과 신규 하이퍼차지 능력들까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와사비 파워라든지 추가적인 업데이트 내용들은 제가 차근차근 다음 영상들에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잊지 말고 홀릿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소식 받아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신규 하이퍼차지 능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규 하이퍼차지, 거스의 스푸키 팝입니다. 거스가 하차공을 사용하면 보호막 지점에서 여러 마리의 유령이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아군의 체력은 회복시키고 적군에겐 데미지를 주는 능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체력 회복량은 680밖에 되지 않고 데미지는 2070이기 때문에 좀 공격적인 능력으로 활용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하차공을 본인에게 사용하면 유령이 이런 식으로 퍼져나가거든요. 근데 하차공을 아군에게 적중시키면 이 퍼져나간 유령이 이렇게 휘어져서 나가게 됩니다. 스파이크 커브볼처럼 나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적중률도 뭔가 좀 더 좋아지는 느낌이라서 웬만하면 하차공은 아군들에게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거스가 하이퍼차지를 채우기 위해서는 일반 공격을 몇 번 맞춰야 될까 보시면은 10번 이렇게 적중시키게 되면 하이퍼차지를 채울 수가 있고요. 이 정도면 솔직히 그렇게 채우기 어려운 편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하차공에서 퍼져나가는 유령들로 적들을 맞추면 궁극기 게이지도 같이 채울 수가 있다는 거, 요거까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거스의 유령을 일가젯으로 터트려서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은 아쉽게도 하차 게이지가 차오르지 않습니다. 뭐 아무튼 요즘에 거스 성능이 워낙 좋기도 한데 이 하이퍼차지까지 나온다면 더 떡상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거스의 하차공을 던져서 아무도 맞추지 못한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퍼져나가는 유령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신규 하이퍼차지는 릴리의 바라입니다. 릴리가 하차공을 사용하면 이렇게 벽을 튕겨서 적을 맞출 수가 있게 되고 이렇게 그림자 세계로 끌고 가게 됩니다. 이게 적을 잡으면은 바로 이렇게 그림자 세계에서 나오게 되네요. 그리고 굳이 적을 튕겨서 맞추지 않더라도 그림자 세계로 데려가는 건 똑같습니다. 자, 그럼 하차공이 리코처럼 벽에 여러 번 튕길까요? 쏴보시면은 오, 예, 여러 번 튕긴다. 야, 그래도 이건 그나마 다행이네. 한 번만 튕겼으면 진짜 허무할 뻔했는데 여러 번 튕기긴 해요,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보면 튕길 때마다 사거리가 늘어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들. 원래 저기까지 안 가거든요?
직선거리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제대로 튕기니까 사거리 늘어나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좀 많이 튕기네요. 자, 그리고 릴리의 기본 효과로 인해서 적들이 주변에 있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하차공 게이지를 채울 수가 있고요. 하차공을 채우기 위해서 적들을 얼마나 때려야 되는지 보시면은, 자, 한 대 때릴 때마다 게이지가 요 정도 차오르는 걸 볼 수가 있죠. 4대 맞추니까 대략 절반 정도 채워지는 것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 한 8번 넣으면 하차를 채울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하고 하차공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보시면은, 아, 마찬가지로 던지는 거는 똑같네 여러분들. 이러면 벽에 튕기는 효과를 못 받지 않나? 아, 그러네. 그럼 굳이 이 가젯을 쓸 필요가 있나? 다음으로 클랜시의 신규 하이퍼차지 Recall of Duty입니다. 클랜시가 하차공을 사용하면 그리프 궁극기처럼 적들을 관통하고 다시 클랜시에게 되돌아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단계일 때 하차공을 사용하면은 요런 느낌, 2단계, 3단계일 때는 하차공이 요런 느낌으로 발사됩니다. 근데 이 하차공을 맞췄을 때 차오르는 그 토큰 게이지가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2단계 변신되고요. 이 클랜시 하차공은 이렇게 적들을 관통할 수 있는 대신에 벽은 관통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벽에다가 하차공을 쏘면은 당연히 돌아오는 궁극기도 없겠죠. 다 사라졌기 때문에. 자, 클랜시가 하차공을 채우기 위해서는 일반 공격을 20발, 페인트볼을 20발이나 맞춰야 하차공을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하이퍼차지를 열심히 채우기 위해서는 사실상 궁극기의 적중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궁극기가 많이 쏘고 적들을 많이 맞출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하차공을 잘만 쓰면 한 방에 캐리할 수 있는 쾌감이 또 있도록 잘 나와서 요것도 잘만 활용하면 또 클랜시 좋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안 그래도 클랜시가 탱커의 하드 카운터였는데 하이퍼차지까지 받음으로써 탱커 킬러로 종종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엠버의 신규 하이퍼차지 기름 유출입니다. 이거 능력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엠버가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사용하면 정말 말도 안 되게 넓은 지역을 이렇게 기름으로 뒤덮을 수가 있게 됩니다. 와, 브롤러 크기에 비해서 웅덩이 넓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게다가 이거를 불태우는 순간 안에 있는 모든 브롤러들이 불타게 되면서 데미지가 1000씩 여러 번 들어갔는데, 이거는 브롤토크 내용 때랑은 조금 다르네요. 브롤토크에서는 1500씩 3번의 틱을 넣는다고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지금 1250씩 들어가다가 오, 1250씩 들어가네. 아, 이게 하이퍼차지 상태일 때 태우느냐 아니면 기름을 설치해놓고 하이퍼차지가 끝나고 나서 이 기름에 불을 붙이느냐에 따라서 데미지가 또 다르네 여러분들. 하차 끝나고 불태우면은 1000씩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총 5tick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하이퍼차지 상태일 때 이 기름으로 적들을 태워야겠네요. 자, 그럼 엠버의 하이퍼차지를 채우려면 얼마나 공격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일반 공격으로 적들을 맞추면은 차오르는 하이퍼차지 게이지가 요 정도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안 차는데? 적 한 명을 때리는 거 가지고는 하이퍼차지 게이지가 되게 찔끔찔끔 차오르는 걸 볼 수가 있죠. 대신에 엠버가 관통 공격이다 보니까 좀 여러 명을 동시에 때릴 수 있으면은 어느 정도 하이퍼차지 게이지를 채우기 수월한 편이긴 합니다. 뭐 궁극기로 적을 불태우는 것조차 이렇게 하이퍼차지 게이지에 도움이 되니까 또 이렇게 보면은 하차 채우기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기도 하고요. 그래도 뭐 하차공 능력 자체가 워낙 좋아서 엠버는 이번에 무조건 떡상할 것 같고요. 만약에 1스파를 장착하면 하차공도 2개까지 설치할 수 있는지 한번 보면은, 와, 야, 2개까지 설치가 되네. <laughs> 야, 영역 장악 미쳤다 진짜로.
領域展開。
이거 그럼 1스파에 신화기억까지 들어버리면은 하차공 이렇게 진짜 말도 안 되게 2개 설치해놓고 적들 슬로우 걸려서 오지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수도 있겠습니다. 아, 물론 실전에서는 하차공 이렇게 그냥 깔아놓기만 하고 태우지 않는 그런 경우는 없겠지만, 야, 이렇게 활용하면은 진짜 재밌긴 하겠다 여러분들. 쓰는 맛이 있는 하이퍼차지네. 자, 또 다른 하이퍼차지는 윌로우의 신규 하이퍼차지 정서적 안정 능력입니다. 윌로우가 하이퍼차지로 적을 조종하는 동안에는 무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애초에 궁극기 지속시간 자체가 길진 않아서 이게 큰 의미가 있는 능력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도 윌로우가 하차를 채우기 위해서 일반 공격을 몇 번 맞춰야 되는지 보시면은 10번. 와, 일반 공격 10번 맞추면 하이퍼차지를 채울 수가 있네요. 물론 다수의 적들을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하차 채우기 어렵지 않을 수는 있겠는데 능력 자체가 좀 별로라서 굳이 쓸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그리프의 하이퍼차지 세금 환급 능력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클랜시가 좀 억울할 정도로 그리프는 하차 능력을 잘 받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차공 던지면 벽도 다 관통하고 지폐가 2배가 돼서 그리프에게 돌아옵니다. 클랜시는 하차공을 써서 그리프 일반 궁처럼 된 건데 그리프는 여기다가 돈 복사시키고 벽까지 관통시키는 공격을 하니까 굉장히 클랜시에 비해서는 훨씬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 저는 진짜 이 벽을 관통시킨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벽 뒤에 숨어있는 적들에게 한 번에 딱 하차공 긁어주면서 순식간에 또 라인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리프의 하이퍼차지가 생각보다 채우기는 어렵거든요. 지금 동전 다 맞추는 걸 기준으로 3번, 4번, 5번 하고도 조금 실금이 남습니다. 요 정도 5번보다 조금 더 동전 풀딜을 박아야 하이퍼차지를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면 하이퍼차지를 쉽게 채울 수 있는 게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궁극기로 화끈하게 적들을 긁어버리면은 또 하이퍼차지 게이지를 채울 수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켄지의 하이퍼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 리필 능력이고요. 켄지가 하차공을 사용하면 X자 지점으로 적을 베는 거에 더해서 원형 범위의 적들을 이렇게 블랙홀을 생성해서 끌고 오게 됩니다. 게다가 켄지가 일반 궁을 사용했을 때는 원래 출발했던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지만 하차공을 사용하면 하차공을 사용한 지점에 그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애들을 하차공으로 한 번에 쫙 모아놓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패버릴 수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미친 brawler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보기만 해도 도파민 뽕이 차오르는 <laughs> brawler인데 바로 연달아서 이렇게 궁극기 활용까지 하면은 적들은 거의 뭐 탈출 불가능이죠. 자, 그럼 이 엄청난 켄지의 하이퍼차지 게이지는 얼마나 차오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전진백이랑 크게 백이랑 차오르는 게이지가 조금 다른 느낌이죠? 데미지를 더 많이 주는 크게 베기가 하차 게이지를 조금 더 많이 채워주는 느낌이고, 그냥 무지성으로 일반 공격 때려 박았다고 생각했을 때는 약 12번 정도 일반 공격을 적중시키면 하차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켄지 입장에서는 적을 12번 공격하는 게 어려운 일도 아니거든요. 이거 하이퍼차지 게이지도 진짜 잘 채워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개사기 각이야 진짜로. 궁극기로 긁어도 이렇게 하차가 잘 채워지니까 야, 이거 진짜 꿀잼 각인데 켄지는? 아무튼 여기까지 이번에 출시된 신규 하이퍼차지들 다 살펴봤는데 하나 안 보여드린 게 있죠. 카제의 하이퍼차지를 안 보여드렸는데 그거는 카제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에서 한 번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신규 모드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검의 왕국 전투 시즌에 등장하는 사무라이 스매시와 도깨비 사냥 모드는 기본적으로 고추냉이 파워 추가 모드가 적용된 게임 모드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스케줄이 이상한 게 고추냉이 파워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내일 컨텐츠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대충 게임 모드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사무라이 스매시 모드입니다. 3대3 모드인데 5대5 모드도 있다고 들었고요. 이제 저렇게 맵 곳곳에서 생성되는 사무라이 봇들을 처치하고 달마 인형을 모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딱 그 저 사무라이 로봇들 잡으면은 달마 인형이 떨어지는 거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적들에게 뺏기지 않고 잘 모아 나가면서 60개를 먼저 모은 팀이 승리하는 모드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 달마 인형이 쭉쭉 쌓이는 느낌은 아니다 여러분들. 상대팀 brawler도 견제해야 되고 이 봇들도 잡아야 돼가지고 정신없긴 하네. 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표창 날리는 원거리 사무라이 봇도 나와. 이게 시간 지날수록 봇들이 좀 더 강해진 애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야, 체력 관리가 생각보다 안 된다. 일단은 다수의 타겟을 공격하는 brawler들 위주로 무조건 조합을 짜야 될 것 같은데? 자, 애들 잡아주고, 오케이. 애들 잡아도 이렇게 와서, 달마 인형이 두 개씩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 brawler 잡는 것도 괜찮아요. 아, 그리고 한번 쌓아놓은 달마 인형들은 뭐 죽는다고 해서 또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냥 먹기만 하면 장땡인 그런 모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펼쳐지는 모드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도깨비 사냥 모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와, 야, 너 켄지 왜 이렇게 크냐? 요괴 켄지를 잡는 듯한 느낌인데 그냥 일반적인 보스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오, 야, 오, 야, 근데 야, 쏘는 거 피하기 약간 좀 어렵다. 자, 그리고 돌진. 아, 이런 식으로 켄지가 그냥 앞으로 쭉 돌진을 해버리네. 자, 그래도 아직은 노멀 모드라 그런지 그나마 좀 상대할 만합니다. 이렇게 얼려가면서 좀 멈출 수가 있는데 그 루로 얼린 도중에도 저렇게 미사일 쏜다, 여러분들. 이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야, 뭐 폭탄 같은 것도 쏘네. 야, 뭐야, 도깨비불 같은 거 쏘네. 아, 야, 오, 야, 그리고 도깨비불 그 떨어진 위치에서 사무라이 봇들이 소환이 됐습니다. 아, 근데 이게 본인이, 그 보스 본인이 자체 스턴이 걸리네. 자, 일단 와, 야, 그리고 야, 오, 야, 막 튕겨. 야, 보스가 쏘는 게 막 튕겨서 날아오네. 대신에 저거를 한번 쏟아내고 나면은 저렇게 스턴에 걸리는 느낌. 이렇게 돌진했을 때 스턴 걸리는 건 아닌 것 같고, 영혼 불꽃을 막 열심히 날린 다음에 스턴이 걸리네, 여러분들. 그래서 루 장판으로 얼리는 건 어차피 소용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저거 이거 피하기가 좀 까다로워. 그래서 튕겨서 날아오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 그래도 마무리 해줬고요. 이렇게 노멀 모드 클리어. 자, 그 다음 하드 모드로 넘어왔는데, 야, 하드 모드는 뭔가 스킬 더 자주 쓰는 것 같아, 보스가. 약간 더 어려워진 느낌이 확 들고요. 이거 5단계까지 가면 진짜 어려워지긴 하겠네. 2단계도 벌써 이 정도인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야, 갑자기 경고음 날리더니, 야, 이렇게 막 사방으로 저 영혼불꽃 날리는 스킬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애가 색깔도 좀 빨개졌고, 야, 하드 모드만 해도 뭔가 확 어려워지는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들? 와, 야, 그리고 한 번 썰릴 때 데미지 2000 들어와. 야, 되게 아프다 이거. <laughs> 아무튼 이렇게 조금만 제대로 못하면은 클리어하기 어렵네요. 아무튼 이 도깨비 사냥 모드도 생각보다 신박해서 재밌었고요. 아, 이 마지막으로 이 브롤스타즈 모드, 모바 모드인 브롤 아레나 모드는 이게 지금 개발자 빌드에서 매칭 작동이 안 돼가지고, 아, 이것만 제가 오늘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좀 아쉽게 됐네요. 참고로 이 브롤 아레나 모드는 6월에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는 브롤스타즈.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 시간 가볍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나머지 업데이트 내용들, 뭐 신규 스킨이나 신규 brawler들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 컨텐츠에서 차근차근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홀바.